예, 아쫌티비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중국 결국 망하나, 중국의 불법 행위 외교로 과연 해결될까라는 주제입니다. 어, 중국의 헝다그룹이라고 있어요. <clears throat> 헝다그룹이라고 있는데 이 헝다그룹이 어, 이제 곧 파산 혹은 해체된다고 합니다. 음, 과연 헝다그룹이 왜 그렇게 해체될 때까지 중국에선 무엇을 하고 왜 그런 일들에 방관하고 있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회색 코뿔소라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경고로 이미 알려져 있는 위험 요인들. 이미 야, 중국 이런 거 문제 있어. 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죠. 그 중에 하나가 부동산이에요. 그 부동산 문제가 있다. 중국 부동산에 거품이 있다. 중국 부동산이 어떤지 아십니까? 사람이 살지도 않는데 아파트를 쭉 줘요. 건물을 쭉 줘요. 그러면 뭐예요? 실적이 올라가죠. 어떤 실적? 지방정부의 실적이 올라가요. 지방정부에서 야, 우리가 이렇게 경제 발전했어. 이렇게 많은 집들이 이번에 지어졌어. 자, 어떤 건물이 건설이 된다고 하면 많은 산업에 영향을 줍니다. 특히 어, 그 지역 지방 경제에 많은 플러스 요인이 되죠. 뭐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먹고 자고 그런 문제가 다 그 지역에서 해결돼야 되니까요. 거기서 건설 자재라든지 건설에 필요한 모든 물자, 어, 물자가 이동하는 것 포함해서 경제가 마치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살지도 않는데 엄청나게 많은 아파트를 짓고 유령 도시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 것을 만들어서 지방정부가 야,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경제 실적이 좋아졌습니다. 이런 것을 중앙정부에 보고를 한다는 겁니다. 당연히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겠죠. 뭐 아랫돌을 빼서 윗돌을 막는 거와 똑같으니까요. 사람은 살지 않는데 실제 거기에 돈이 들어오고 사람이 들어와서 경제가 굴러가는 게 아닌데 마치 없는, 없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없는 돈이 있는 것처럼 미리 그렇게 돈을 끌어다가 건물을 지어놔요. 도시를 만들어요. 그리고 사람이 살지 않아요. 이런 부동산 문제들이 예전부터 계속 경고가 되었, 돼 있어 왔어요. 이런 신호를 무시하고 있었다는 거죠. 결국 큰 위험에 빠진다는 게 회색 코뿔소라는 경제의 그 용어거든요. 중국의 회색 코뿔소 뭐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그 기업들이 다 여기에 묶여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헝다그룹이라는 부동산 그룹이죠. 근데 헝다그룹이 어, 큰, 아주 큰 국가의 그 경제를 좌지우지할 만한 그렇게 아주 큰 그룹도 아니에요.
중국의 경제 규모로 봐서는 충분히 중국 지방정부나 중앙정부에서 헝다그룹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고 헝다그룹을 분명히 피해자 없이 국가에서 중국에서 무언가를 해서 지원을 해서 문제없이 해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해체, 해체까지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중국에서 이 헝다그룹만 이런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다롄완다, 안방보험, 푸싱 인터내셔널, 하이난 항공 등이 이런 문제들에 항상 있었죠. 자, 중국의 조치는 뭐예요? 어, 그것을 정확하게 야, 이런 이런 문제가 있으니 이것을 해결하고 더 이상 그런 문제가 있도록 만들지 말자. 이게 아니에요. 뭐 대출 금지, 아니면은 회장을 체포, 회장을 구금, 아니면 그런 사업 추진하는 걸 중단, 이런 식으로. 아니 왜 중국의 경제 규모로는 분명히 이것을 막을 수 있는데 왜 안 막지? 왜 이것을 안 하지? 하는 그런 예, 지금 뭔가 중국의 경제 규모와 맞지 않는 해결 방법을 쓰고 있단 말이죠. 뿐만 아니라 중국이 큰 경제 대국이라고 하는데 경제 대국에 맞는 그러한 행위들을 하고 있나요? 여러분, 중국 하면 먼저 뭐가 떠, 떠오르시나요? 불법조 먼저 떠오르, 떠오르시죠? 아니, 중국이 그렇게 큰 경제 규모를 자랑한다면서 왜 이런 불법 조업을 하고 있지? 아니, 한국 같은 나라와 이것 때문에 마찰을 굳이 일으켜야 되나? 중국에서 이런 것들도 하나 단속을 못 한다는 거죠. 뭐 이것만 문제가 아니라 중국 하면 또 떠오르는 문제예요. 미세먼지. 아니, 중국은 그렇게 나라가 발전한다고 하는데 왜 미세먼지에 대해서 저감하려고 하는 노력을 안 하지? 자, 이거는 뭐 그렇다 칩시다. 불법 소프트웨어. 혹시 중국에서 불법 소프트웨어가 큰 문제가 된다는 사실 아십니까? 자, 이천십일 년 자료예요. 소프트웨어 불법 복제율이 칠십팔 퍼센트래요. 엄청나죠? 모든 피씨의 칠십팔 퍼센트가 불법 복제를 해서 쓰고 있다는 지서, 지적 재산권에 대해서 전혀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한류가 엄청난 부흥을 일으켰는데 특히 오징어 게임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이렇게 큰 붐을 일으키고 사람들한테 한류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 차 산업까지 여러 가지 긍정적인, 어, 우리 산업에 긍정적인 역할을 했죠. 근데 문제는 뭐냐? 오징어 게임이 중국에서는 볼 수도 없어요. 넷플릭스가 중국에서, 어, 서비스되지 않거든요. 볼 수도 없는데 이미 불법 복제해서 오징어 게임들을 수많은 중국인들이 봤어요. 본 거만, 본 거만 놓고 그치는 게 아니라 관련된 산업들이 있죠. 뭐 코스프레 의상이라든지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상품이라든지 달고나 같은 거 이런 것들 중국에서 엄청나게 복제해서 지적재산권 싹 다 무시하고 그것으로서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 이천십일 년에 불법 복제 소-, 그 소프트웨어가 칠십팔 퍼센트라는 그런 통계가 있었는데요. 그러면 요새는 이것이 좀 더 좋아졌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 뭐라고 했냐? 작년 대비해서 십이 점 육 퍼센트의 지적재산권 침해 사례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지적재산권에 대해서 전혀 무개념인 것 같아요. 아까 불법 조업, 뭐 불법 소프트웨어, 중국 하면은 뭐 어떤 지적재산권을 무시하고 무조건 남의 나라에 어떤 피해를 주던 전혀 상관없이 자신의 나라만, 자기가 경제 규모, 규모나 국가의 그, 국격에 전혀 맞지 않는 그러한 통치 체계를 갖고 있는 것 같다라는 거죠. 이거 중국 문제 아닙니까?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번에 요소수가 터졌죠. 그러니까 이 요소수가 터지니까 누굴 제일 원망해요, 사실. 정부를 지금 원망을 많이 하시는데 중국에서 우리한테 계약된 물건을 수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거든요. 그럼 중국이 먼저 제일, 첫 번째로 우리가 야, 중국이 국제 관례나 계약까지도 무시하고 그런 것들을 지키지 않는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이것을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중국이 국제 질서를 아주 잘 존중하고 지키려고 합니까? 불법 조업. 아니, 이런 것들이 중국 하면 떠오르는 이유가 뭐죠? 중국산 하면은 야, 품질 믿을만한데? 이 생각부터 합니까? 그렇지 않죠. 야, 중국산 하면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거 중국에서 그렇게 만든 거 아니에요? Made in Korea. 사람들이 야, 한국에서 만들었어? 그럼 뭐예요? 어, 그거 좀 품질이 좋지 않을까? 똑같은 물건을 납품을 해도 Made in Korea, Made in China 하면 뭐예요? 아니, 기왕이면 한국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중국 거를 우리가 야, 중국 거 싸구려 이런 인식이 있게 됐죠? 중국에서 먼저 야, 우리가 품질을 좋게 만들어야지, 이게 아니잖아요. 제가 놀란 게 있습니다. 중국, 어, 우리나라에서 어, 샘플을 만들어서 어떤 금형을 만들어서 샘플을 만들어서 그것을 실제 생산하려고 했던 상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쭉 금형을 만들어서 얼마가 나오는지 했더니 원가가 약 삼천 원 정도 나왔어요. 아, 삼천 원 정도 나오니까 이것을 맡겨가지고 생산하면 내가 한 오천 원에 팔아도 괜찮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야, 그래도 이걸 한번 중국에 맡겨볼까? 아, 이 중국에서 하면 좀 더 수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을까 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중국에서 하면 더 쌀지 몰라 해서 똑같은 것을 똑같은 금형을 파고 이 제품을 만드는데 얼마에 주, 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놀라운 답변이 나왔어요. 원가 다 해도 삼천 원인데요. 그거 똑같은 걸 저한테 이천 원에 주겠대요. 다시요. 한국에서 만들 때는 삼천 원인데 중국에서 만들 때 이천 원에 준대요. 여기서 여러분 뭐가 빠졌는지 아세요? 인건비가 싹 빠진 거거든요. 국, 국내에서 만들 때도 인건비 싹 빼고 원가 계산만 한 거예요. 삼천 원. 근데 중국에서 할 때 원가에 인건비가 포함됐는데 이천 원이. 그럼 뭐 살까요? 중국 거 사겠죠. 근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원가가 삼천 원인데 중국에서 산다고 해도 원가가 있을 텐데 어떻게 이천 원에 나오지? 자, 중국에서 산업하는 게 이렇게 산업을 해요. 먼저 내가 뭔가 물건을 만들겠다고 생각을 하면은요, 지방정부에 공장 부지를 빌리고요. 돈을 빌려서 공장을 세워요. 그리고 지적재산권 싹 다 무시하고 뭐든 복사해서 팔아먹자. 자, 먼저 자본금이 안 들잖아요. 자본금이 들어도 다 빚으로 하잖아요. 그리고 공장도 빚, 모든 것이 빚. 왜? 지방정부에서는 야, 수출 실적 있으면 우리가 경제가 성장하는 거니까 중앙정부에다 얘기할 수 있지. 이러니까 전혀 거기에 개의치 않고 계속 야, 어차피 경제 성장해서 그거 다 메꾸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공장을 만들어서 물건을 그거 복사해서 팔어. 야, 똑같은 물건 우리가 더 싸게 준다는데 우리 물건 사겠지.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중국에서는. 그러니까 중국 물건을, 중국 물건이 도저히 채산성, 경제적으로 가성비에서 따라갈 수가 없었던 거죠, 지금까지. 근데 이게 언제까지 중국이 이러한 경제 체제를 돌릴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이 터졌다고 저는 생각해요. 도저히 막고 막고 막다가 이 회색 코뿔소가 온다고 수없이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야, 계속 경제 플러스만 되지. 플러스만 되면 되지. 그거 뒷일 뭐 왜 생각해?
야, 그걸 왜 우리가 생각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넘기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회색 꼬풀소에 대한 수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헝다그룹이 결국 해체 수순을 밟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중국이 이런 식으로 사업하던 게 어, 언제까지 가능하겠어요? 불법적으로 소프트웨어 다 복사하고 지적재산권 싹 다 무시하고 불법 조업하고 미세먼지 이런 거 전혀 신경 안 쓰고 이거 언제까지 되겠어요? 결국 한계에 달았다고 생각합니다. 밑돌 빼서 윗돌 막는 한계에 다다랐다고 생각합니다. 그 헝다그룹을 중국에서 못 막을 정도의 그런 규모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못 막은, 못 막은 게 아닐까요? 안 막는 게 아니라 못 막을 게 아닐까요? 그러면서 마치 큰 문제가 없는 것처럼 그 지방정부의 문제야. 중국 중앙정부에선 문제가 없어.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돌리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결국 중국이 경제적으로 큰 위기가 와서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중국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우리나라가 외교적으로 좀 큰 소리 좀 냈으면 좋겠어요. 중국이 아무리 큰 나라라고 해도 수많은 인구가 있다고 해도요. 아니, 대한민국 국격이 있지. 요소 왜 안 줍니까? 큰 소리 한번 쳤, 쳤으면 좋겠어요. 아니, 우리가 사드를 놓건 말건 왜 우리한테 뭐라고 합니까? 왜 호주처럼 중국에 큰 소리 한번 치고 우리가 야, 우리 자유 대한 민국이야. 이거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국민들의 자긍심이 높아지겠어요. 지금 중국에 요소 안 줬을 때 아, 중국 왜 계약 안 지킵니까? 이렇게 했어요? 아니면 여러 나라 돌아다니면서 제발 요소 좀 주세요. 요소수 좀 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중국에 큰 소리 쳐야죠. 왜 계약된 물량 안 주냐고. 당신들이 계약을 지키지 않아서 우리가 이렇게 문제가 생겼는데 당신들 손해배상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큰 소리 좀 치고 왜 불법 조업하느냐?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 힘들다. 단속해라. 왜 불법 소프트웨어 써가지고 문제 만드냐? 단속해라. 우리 이런 얘기하면 안 됩니까? 그런 나라가 됐어요. 외교적으로 진짜 어, 어떤 사람이 이래요. 이번 정부가 외교 천재래요. 외교 천재라면서요. 요소수 문제 좀 중국이 큰 소리 쳐서 해결하죠. 왜 못해요? 사실과 진, 진실에 근거해서 여러분이 지금 판단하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중국 결국 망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리독립하고 우리나라가 통일한국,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